냥코대전쟁 삼성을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그 공포의 연방, 공포의 연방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예요. 내사랑 스파이. 여기 이제 그 블랙보가 나와요. 블랙보. 블랙보 나오면은 이제 이게 중요하죠. 본버. 본버. 그래서 이제 블랙 검은 적의 초데미지 들어가는 그리폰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두더지도 나와요. 그러니까 두더지가 자꾸 우리 본보를, 어, 본보를 공격하기 때문에 하데스도 넣었습니다. 하데스. 하데스도 이제 보호의 공격을 좀 멈출 거예요. 그리고 음료 카트, 음료 카트 이제 그 두더지한테 한번 써보려고 연구할 겸 이제 갖고 왔습니다. 지금 기대가 많이 돼요. 두더지도 좀, 아, 근데 두더지는, 아, 일단, 아, 일단 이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두더지도 속성이 없는 적이죠. 자, 눈이 내리는 배경인데, 자, 눈 내리는 배경에 이제 흑돼지가 나오겠네요. 자, 먼저, 어, 나방이 나오는데, 자, 나방은 이제 고양이 퍼펙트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어, 아, 한 방에 안 나가네. 그 나방을 잡으면은 돈을 좀 많이 주기 때문에 지갑 용량을, 아, 아, 지갑 용량이 그래도, 자, 그 다음에, 어, 저 두더지가 조금 눈에 거슬리는데, 두더지가. 자, 카트가, 카트가 지금 <clears throat> 죽었나 보네. 뮤트가, 아, 어, 야, 나왔다, 나왔다. 오, 야, 야, 내가 잘못 눌렀다. 자, 하데스 나, 어, 내가, 아, 내가 왜 그걸 눌렀어야 되는데, 본보를 눌렀어야 되는데, 그리폰을 눌러버렸습니다. 아, 멈춰놓고 그리폰이 날아가서 때려야 되는데, 실수입니다. 실수. 엄청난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자, 본보, 본보. 엄청난 실수를 해버렸어요. 자, 본보가, 본보가 멈춰주고, 아, 여기서 지금 그리폰이 나가야 되는데, 아, 참. 자, 제가 실수를 좀 했습니다. 실수를 좀 했는데, 자, 멈춰주고, 멈춰주고, 자, 멈춰주고, 자, 그리폰 또 준비가 됐나요? 자, 그리폰 나갈게요. 그리폰. <clears throat> 자, 그리폰 또 때려주고, 그리폰. 야, 멈춰, 멈춰, 멈춰. 어, 좋아요. 자, 이제 두더지는, 두더지는 이제 뮤트로 잡으면 됩니다. 뮤트로. 어, 그리폰도 아직 살아있고. 어, 좋아요. 아, 아주 <clears throat> 좀 중간에 이제 그리폰을 잘못 눌러서 좀 실수를 좀 했는데, 어, 그래도 좀 깔끔하게 이제 클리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폰이 그래도 두 번째 그리폰이 좀 잘해줬어요. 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